메리 크리스마스! 이번 크리스마스는 너무 헤비하지 않고 가볍게 준비해보는 건 어떠세요? 전 명란젓으로 만드는 손쉬운 파티음식 세 가지를 만들었어요. 첫 번째는 명란 파스타예요. 짜지 않은 무염 명란을 살살 긁어 알만 모아놓고 마늘이랑 페페론치노 올리브오일에 볶볶해서 마늘이 익고 향이 올라오면 모아놓은 명란을 넣고 같이 볶볶. 그러다 면수 넣고 국물을 만들어준 뒤 삶은 파스타면 넣고 휘릭휘릭 볶볶. 전 인친님처럼 전문가가 아니라 마음가는 대로 그냥 볶볶볶볶볶볶볶볶볶볶볶볶 후추는 과한가? 심한가 할 정도로 넣었어요. 후추쳐돌이는 이것도 부족했어요. 그리곤 접시에 곱게 담아서 명란 올리고 예쁘라고 쪽파송송. 근데 영상 초보는 자랑하다가 흘러내리면요. 아, 마무리로 치즈가루 갈갈 해주면 완성이에요. 아주 쉽죠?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.